여러분, 지금 이 순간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도록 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남들보다 뒤처질까 봐, 내 아이가 옆집 아이보다 못할까 봐, 혹은 노후에 굶어 죽지는 않을까 하는 그 막연하고도 지독한 공포 때문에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하며 살고 계실 겁니다. 아침마다 억지로 무거운 몸을 일으켜 지옥철에 몸을 싣고, 직장에서는 상사의 눈치를 보며 퇴근 후에도 재테크 공부다 자기개발이다 하며 단 한순간도 뇌를 쉬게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네 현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평생을 해인사 산속에서 구도하며 우리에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라는 서슬퍼런 경고 하나로 세상을 뒤흔들었던 성철 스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당혹스러운 질문을 던지십니다. 당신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그토록 죽기 살기로 애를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흔히 인생을 열심히 살아야 하고 애를 써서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그것이 보람찬 삶이라고 교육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그토록 움켜쥐려 애쓰는 것들이 사실은 한여름밤의 꿈처럼 덧없고 부질없는 환상일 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게으르게 살라는 무책임한 조언이 아닙니다. 성철 스님의 서슬퍼런 지혜를 빌려 왜 우리가 애를 쓸수록 불행해지는지, 그리고 모든 것이 부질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어떻게 우리 삶에 기적 같은 평온이 찾아오는지 그 비밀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만나 이 목소리를 듣고 있다는 것은 당신의 영혼이 이제 그만 쉬고 싶다며 내보내는 아주 간절하고도 강력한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야, 인생이 쉼없이 돌아가는 쳇바퀴 위에서 숨을 헐떡이는 다람쥐의 모습일지, 아니면 도도하게 흐르는 강물 위에 유유히 떠있는 조각배의 모습일지 결정하는 것은 바로 오늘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운명의 갈림길에서 여러분을 진정한 자유로 인도할 성철 스님의 위대한 가르침을 하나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실은 우리가 부리는 모든 욕심과 노력은 사실 거울 속의 그림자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점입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생전에 팔 년 동안이나 등을 방바닥에 대지 않고 앉아서 수행하는 장좌불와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스님이 무언가 대단한 신통력을 얻으려고 그토록 고통스러운 수행을 하신 줄 압니다. 하지만 스님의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니 그 안에 든 모든 것이 헛개비더라. 그 헛개비에 속지 않으려고 앉아 있었을 뿐이다.
여러분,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그토록 애를 써서 모은 재산, 남들에게 인정받으려 쌓아온 명예, 그리고 자식에게 쏟아부은 그 지독한 집착들. 이것들이 여러분이 죽음의 문턱에 섰을 때 단 일 그램이라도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서울로 치면 강남의 수십억짜리 아파트 방어선이 뚫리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처럼 세월이라는 거대한 물결 앞에서는 그 어떤 성취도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인생 너무 애쓰지 마라는 말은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결과에 대한 집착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내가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상이 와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주의 법칙은 우리 생각처럼 돌아가지 않습니다. 애를 쓰면 쓸수록 긴장이 들어가고 긴장이 들어가면 시야가 좁아지며 시야가 좁아지면 결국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마치 늪에 빠진 사람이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칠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바로 보라. 당신은 이미 부처다. 밖에서 찾으려 애쓰지 마라. 여러분이 이미 완벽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무언가를 채우려던 그 갈급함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고요한 평온이 깃들게 됩니다. 두 번째 비밀은 부질없음을 깨닫는 것이 허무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긍정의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이 다 부질없다라는 말을 들으면 인생이 허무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성철 스님의 가르침은 정반대입니다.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고 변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오늘 이 순간의 소중함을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주 맛있는 사과 하나를 들고 있습니다. 이 사과가 영원히 썩지 않는 플라스틱 모조품이라면 여러분은 그 사과를 소중히 여기겠습니까? 아니죠. 언제든 볼 수 있으니 구석에 던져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과가 며칠 뒤면 시들고 썩어 없어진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그 향기를 맡고 그 달콤함을 음미합니다. 인생이 부질없다는 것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내가 가진 재물도, 내 건강도, 내 곁의 사람들도 언젠가는 내 손을 떠날 것들입니다. 이 명확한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역설적으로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한 번 더 웃어줄 수 있고 오늘 먹는 소박한 밥 한 그릇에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성철 스님은 누더기 옷 한 벌을 수십 년 동안 기워 입으면서도 세상 그 누구보다 당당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스님이 가난해서 애처롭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스님의 마음속에는 온 우주를 다 가져도 채울 수 없는 풍요로움이 가득했습니다. 그 풍요로움은 바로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니 집착할 것이 없다라는 깨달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지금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애간장을 태우고 있다면 가만히 눈을 감고 읊조려 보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부질없는 꿈결일 뿐이다. 이렇게 마음의 거리두기를 하는 순간 여러분을 짓누르던 스트레스의 무게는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신기하게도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고 꼬였던 운의 실타래가 술술 풀려나갑니다. 성철 스님의 무소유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에 휘둘리지 않는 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재물의 주인이 되어야지 재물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비밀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진실함이 곧 최고의 평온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성철 스님께서 평생을 두고 강조하신 말씀 중 하나가 바로 속이지 마라라는 세 글자였습니다. 우리는 남을 속이는 것만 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속이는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행복하지 않으면서 행복한 척하고 알고 있지 못하면서 아는 척하며 착하지 않으면서 착한 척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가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며 애를 쓰고 있습니까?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서울의 화려한 껍데기를 유지하느라 내 속은 문드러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 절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너 자신에게 절하라. 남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걸어 나오는 순간 여러분은 비로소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품격 있는 말년은 얼마나 많은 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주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내 자신에게 얼마나 떳떳하고 평화로운가에 달려 있습니다. 자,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주 무거운 배낭을 메고 가파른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그 배낭 안에는 남들의 평가, 사회적 체면, 과거의 영광 같은 돌덩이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정상에 오르기 위해 애를 쓰면 쓸수록 어깨는 파고들고 다리는 후들거립니다. 이때 가장 현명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더 빨리 걷는 것이 아니라 그 배낭을 열어 돌덩이들을 하나씩 길가에 버리는 것입니다. 배낭이 가벼워지면 굳이 애를 쓰지 않아도 발걸음은 절로 가벼워지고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성철 스님의 가르침은 바로 그 돌덩이를 버리라는 준엄한 명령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 동안 나를 증명하려고 했던 그 수많은 말과 행동들을 되짚어 보십시오. 그중 얼마나 많은 것들이 진정으로 당신을 위한 것이었나요?
대부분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혹은 내 불안을 감추기 위한 헛된 몸부림이었을 겁니다. 그 몸부림을 멈추는 순간 우주의 거대한 생명력이 여러분의 내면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네 번째 지혜는 주는 것이 곧 받는 것이라는 우주의 경제 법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늘 삼천배를 하라고 시키셨습니다. 사람들은 스님이 거만해서 그런 줄 알았지만 사실은 그 절을 통해 자기 안의 아집을 꺾고 자비심을 기르게 하려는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라. 그것이 곧 나를 위한 길이다. 우리는 내가 더 많이 가지려고 애를 쓰지만 우주의 법칙은 내어줄 때 채워지는 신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움켜쥐려고만 하는 사람의 손은 항상 긴장되어 있고 차갑습니다. 하지만 돈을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의 손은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재물복이 마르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재물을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잠시 맡아두는 심부름꾼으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기 전 반드시 가르쳐야 할 것도 바로 이 나눔의 지혜입니다. 내가 남을 도울 때 내 안의 결핍은 사라지고 풍요의 에너지가 진동하게 됩니다. 나는 남을 도울 만큼 충분히 가졌다라는 잠재의식의 선언이 현실의 풍요를 불러오는 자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쏟아져 나오고 면역력은 극대화됩니다. 말년에 병치레 없이 건강하고 풍족하게 사는 비결은 비싼 보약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성철 스님처럼 맑은 마음으로 세상을 축복하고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기쁘게 나누는 삶의 태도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밀은 바로 현재라는 유일한 실재를 온전히 누리는 것입니다. 가난하게 늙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늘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실종시킨다는 점입니다. 그때 그 땅을 샀어야 했는데 라며 과거의 귀신과 싸우고 나중에 아프면 어떡하지라며 오지도 않은 미래의 그림자와 싸웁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 지금 마시는 차 한 잔의 온기, 지금 내 발바닥에 닿는 지면의 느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의 눈동자. 여기에 온 신경을 집중하는 것이 바로 애쓰지 않고 평온을 얻는 최고의 수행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마음이 자꾸 현재를 탈출해서 엉뚱한 곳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지금 여기로 붙잡아 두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내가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온 우주의 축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주 화려한 연회장에 초대받았습니다. 음식은 넘쳐나고 음악은 감미롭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내일 아침에 차가 막힐 걱정만 하느라 음식 맛도 못 보고 음악 소리도 듣지 못한다면 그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인생이라는 연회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열리고 있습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의 태양에게 맡기십시오. 성철 스님이 해인사 마당을 거닐며 느끼셨던 그 태고의 고요함을 여러분도 여러분의 거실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애쓰지 마십시오. 이미 당신은 충분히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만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주의 흐름에 몸을 맡기셔도 됩니다. 여섯 번째 지혜는 죽음이라는 거울을 통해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잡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 임종기를 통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남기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의 뜻을 궁금해합니다. 이것은 있는 그대로를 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사물에 자꾸 내 욕심의 색안경을 끼고 봅니다. 산을 보면서 저기 골프장을 지으면 얼마를 벌까를 생각하고 물을 보면서 저기 댐을 쌓으면 어떨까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죽음 앞에 서면 모든 색안경은 벗겨집니다. 돈도 명예도 지위도 다 헛된 이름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결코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남이 나를 좀 무시했다고 해서 화를 내지 않고 재산이 좀 줄어들었다고 해서 세상을 다 잃은 듯 통곡하지 않습니다. 성철 스님은 죽음을 가장 큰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다라고 생각하며 사셨습니다. 그렇게 사니 하루하루가 금쪽 같고 만나는 사람마다 부처님처럼 고귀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내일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담담하게 받아들여 보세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던 그 수많은 고민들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깨닫게 될 겁니다. 부질없음을 깨닫는다는 것은 허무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려내는 지혜의 눈을 뜨는 것입니다. 그 눈을 뜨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비로소 품격 있는 향기를 풍기기 시작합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고독을 친구로 삼아 스스로 빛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은 수십 년을 홀로 수행하셨지만 단 한 번도 외롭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람들과 섞여 있을 때가 더 외로운 법이다라고 하셨죠. 우리는 외로움을 달래려고 사람들을 만나고 수다를 떨지만 돌아서서 집으로 올 때면 더 큰 공허함을 느낍니다.
그것은 내 안의 빈 공간을 남의 목소리로 채우려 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평온은 홀로 있는 시간을 축제로 만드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혼자 차를 마시고 혼자 산책을 하며 혼자 책을 읽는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우주의 박동 소리를 듣게 됩니다. 품격 있는 말년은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스스로가 빛나는 등대가 되는 삶입니다. 자식에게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그들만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가여운 영혼들일 뿐입니다. 내가 먼저 행복하고 내가 먼저 평온하면 자식들은 말하지 않아도 그 빛을 보고 찾아옵니다. 내가 억지로 끌어당기려 애를 쓰면 자식들은 뒷걸음질 치지만 내가 고요히 빛나고 있으면 자식들은 그 그늘에 와서 쉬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연의 신비입니다. 여덟 번째 지혜는 모든 고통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꿈속에서 강도를 만나 죽게 되었을 때 아무리 도망쳐도 소용없다. 가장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꿈에서 깨는 것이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도 이와 같습니다. 돈이 없어서 괴롭고 몸이 아파서 힘들며 자식이 속을 썩여서 죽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 내 마음이라는 스크린에 비친 영화일 뿐입니다. 영화 속 주인공이 총에 맞는다고 해서 스크린이 상처 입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본래 마음은 그 어떤 시련에도 상처 입지 않는 수정처럼 맑은 존재입니다. 단지 당신이 그 영화 속에 너무 깊이 빠져서 자신을 영화 속 주인공과 동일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영화에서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 관객의 입장에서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세요. 아, 저 친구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구나. 아, 저 친구가 돈 때문에 걱정하고 있네 라고 객관화해서 보는 순간 고통의 마법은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철 스님이 가르쳐 주신 이른바 관조의 힘입니다. 이 힘을 가진 사람은 세상 그 어떤 풍파가 닥쳐도 허허 웃으며 넘길 수 있습니다. 스탈린그라드의 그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봄날의 햇살을 상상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지혜는 소박한 삶이 주는 위대한 자유를 만끽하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은 평생을 소금기 없는 나물과 밥 한 덩이로 사셨습니다. 사람들은 스님이 고생한다고 생각했지만 스님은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느라 에너지를 낭비하는 세상 사람들이 더 고생한다고 보셨습니다. 우리는 더 좋은 것을 먹고 더 좋은 것을 입고 더 좋은 곳에 살기 위해 평생을 노예처럼 일합니다. 하지만 그 좋은 것들이 주는 쾌락은 찰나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그것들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더 많은 걱정과 근심을 껴안고 삽니다. 단순하게 사십시오. 단순해질수록 영혼은 맑아지고 운명은 선명해집니다. 집안의 물건을 줄이고 내 마음의 욕심을 줄이며 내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줄이십시오.
비워진 공간에는 반드시 우주의 기운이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철 스님의 해인사 방 안에는 책 몇 권과 낡은 옷바구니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좁은 방 안에서 스님은 온 우주를 호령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적을수록 당신은 더 자유로워집니다. 자유로운 영혼이야말로 말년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입니다. 열 번째 지혜는 모든 인연을 부처님 대하듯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을 찾으러 멀리 가지 마라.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부처다. 나를 힘들게 하는 자식도 부처요. 내 돈을 떼먹은 원수도 사실은 나를 깨우치러 온 부처의 화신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미워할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인연은 나를 닦아주는 숫돌과 같습니다. 거친 숫돌일수록 칼날은 더 날카롭고 정교하게 갈리는 법입니다. 인생의 시련은 당신의 영혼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한 우주의 배려입니다. 너무 애쓰며 저항하지 마십시오. 그저 오는 인연 감사히 맞이하고 가는 인연 축복하며 보내주십시오. 강물은 바위에 부딪힌다고 해서 싸우지 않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돌아나갈 뿐입니다. 그 부드러움이 결국 거대한 바위를 깎고 세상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인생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 강물처럼 부드러워지십시오. 애쓰지 않는 그 부드러움이 여러분을 가장 안전하고 평화로운 곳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성철 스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마지막 가르침은 결국 사랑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지금 이 순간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것. 애쓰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고귀합니다. 더 이상 무언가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우주의 주인공이며 모든 복의 근원입니다. 모든 것이 부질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허망함의 끝에서 피어나는 진정한 평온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그 평온함이 여러분의 남은 여생을 꽃길로 만들고 여러분의 자식들에게도 가장 밝은 등불이 될 것입니다. 인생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가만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살아있음의 기적을 만끽하십시오. 그것이 성철 스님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단 하나의 진실입니다. 긴 시간 동안 이 깊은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무한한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평안한 시간 되십시오. 성불하십시오.